입력 2019년 4월 1일 11시 2분 스포츠조선 백지은 기자. NCT 127이 일본 첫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NCT 127은 지난 2월 2일 일본 오사카를 시작으로 히로시마, 이시카와, 홋카이도, 후쿠오카, 나고야, 사이타마 등 7개 도시에서 14회에 걸쳐 일본 첫 홀 팬 는 The Origin, First Tour, Neo City, Japan The Origin을 개최, 세련된 음악과 강렬한 퍼포먼스, 화려한 연출, 네오한 매력이 어우러진 특급 무대로 7만 4천 관객을 매료시켰다. 이번 투어의 피날레를 장식한 사이타마 공연은 지난 29에서 31일 사이타마 슈퍼아레나에서 열렸으며 NCT 127은 Chain, Chain, Dreaming, Dreaming 등 작년 발표한 일본 데뷔 앨범 수록곡부터 무한저가와 Touch, Touch, 일본 버전, 소방차, Cherry Bomb, Cherry Bomb, Regular, Regular, Simon Says, Simon Says 등 한국 발표곡까지 약 2시간 30분 동안 총 28곡의 다채로운 무대를 선사해 뜨거운 함성으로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더불어 4월 17일 발매되는 일본 첫 정규 앨범 Awaken, Awaken 위 타이틀곡 Wakey Wakey, Wakey Wakey 무대도 최초 공개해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으며 멤버들은 이동차를 타고 공연장 곳곳을 누비고 관객들과 함께 응원봉을 흔들며 공연을 즐기는 등 팬들과 가깝게 소통해 공연 열기를 고조시켰다. 또한 31일 열린 파이널 공연은 일본 온라인 동영상 플랫폼 아베마TV, 아베마TV를 통해 실시간 생중계되어 NCT 127에 대한 현지의 높은 관심을 실감케 했다. NCT 127은 오는 4에서 5월 뉴저지, 애틀랜타, 마이애미, 댈러스, 피닉스, 휴스턴, 시카고, 산호세, 로스앤젤레스, 토론토, 밴쿠버 등 미국과 캐나다 11개 도시에서 12회에 걸쳐 진행되는 첫 북미 투어를 통해 월드 투어의 열기를 이어간다. silk7812연@sportschosu.com 일본 최고급 금장 골프 풀세트 75% 할인 50만원 대판매 승리 접대 자리에 고준희 의혹 직접 해명 김영준. 접대부가 집으로 초대해 성관계, 세정, 잘 나가야 선배, 버릇없는 후배 누구, 정준영 몰카가 또, 비행기 안에서 촬영한 영상 포착 카피라이트 스포츠조선. 무단 전재 및 재배.